엄나무를 심어 놓은 곳입니다. 여기 보이는 것들은 작년에 심은 겁니다. 작년에. 그래서 올해로 2년생이죠. 근데 풀이 예초를 몇 번 해줬는데도 엄청납니다. 요번에 제초를 올해는 두 번 했는데 두 번 하다 보니까 이렇게 아예 풀이 엄나무를 완전히 감싸고 있어요. 그래서 예초를 안 해줄 경우는 이 엄나무가 죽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예초 대신 주변에 풀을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. 정리해 주지 않으면은 이 엄나무 죽습니다. 2년생, 3년생 같은 경우는 요게 3년생입니다. 요거 3년생, 저거 3년생, 요거 3년생. 3년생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커갖고 좀 풀에 자유로운데 2년생까지는 조금 더 이렇게 풀 정리를 해주면은 엄나무가 죽지 않고 잘 클 수 있을 겁니다. 이렇게 풀이 무성해요. 이런 거 같은 경우도 3년생입니다. 올해로 재작년에 심은 거예요. 요것도 재작년에 심은 거. 재작년에 심은 것들은 그나마 이 울창해져 갖고 밑에 풀이 많지가 않는데 2년생까지는 풀이 완전히 감싸 올라와 갖고 엄나무를 죽이려고 합니다. 엄나무가 안 보이죠? 여기 엄나무입니다. 풀에 아예 치워버렸어요. 요게 2년생입니다. 작년에 심은 건데 풀에 이렇게 치워버렸어요. 풀에 치게 되면 거의 죽습니다. 그래서 지금에도 그 엄나무 심으신 분들은 풀 정리, 예초를 다 몇 번 해줘야 되는데 못할 경우는 이 밑둥만이라도 이렇게 낫으로 풀만 제거해 주시면 죽지 않고 잘 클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주변 풀 정리 이렇게 해주면은 이렇게 엄나무가 딱 보이네요. 이렇게 잘 클 겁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 산골농부 맹지개척이었습니다.